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삶을 위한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는 채널 서울큐재활의학과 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올때 무릎 통증이 심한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비가 오면 무릎이 아프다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실제로 비가 올 때 무릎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압 변화입니다. 비가 오면 대기압이 낮아집니다. 이로 인해 관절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고 관절액이 늘어나면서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관절염 환자의 경우 관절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기압 변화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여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온도 변화입니다. 비가 오면 기온이 떨어집니다. 이로 인해 근육과 인대가 수축하고 관절이 뻣뻣해지면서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추위에 노출되면 혈관이 수축하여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이는 통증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습도 증가입니다. 비가 오면 습도가 높아집니다. 이로 인해 관절 주위의 피부가 촉촉해지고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이 침투하기 쉬워집니다. 또한 습도가 높으면 관절 내부의 염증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비올 때 무릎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첫째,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해주세요. 비올 때는 무릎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에 온찜질을 하거나 두꺼운 양말을 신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충분한 휴식을 취해주세요. 비가 오면 활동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관절을 강화해주세요. 관절을 강화하면 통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릎 주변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통증이 심하다면 병원을 방문해야 합니다. 통증이 심하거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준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전문의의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비올 때 무릎 통증은 관절염 환자뿐만 아니라 일반인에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가 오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릎 통증이 심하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비가 오면 무릎 통증이 심해지는 분들은 오늘 알려드린 방법을 실천하여 통증을 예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서울큐재활의학과 티비와 함께 척추 관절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사랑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